편의점 신형 커피머신, 여기 표시창에 보면 이런 창이 떴어요. 와, 이거 당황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여기를 터치를 하시고요. 그러면은 문을 열라고 돼 있네요. 자, 문을 여실 때는 여기 열쇠를 열어, 예, 이렇게 이쪽으로, 예, 이쪽 방향으로 하시고, 자, 여기를 이렇게 잡아다닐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당겨서 열면은요, 이렇게 내부가 보이고요. 요쪽 요거를 살짝 제낀 다음에 그 위를 보시면 여기 있죠? 예, 요 부분이 청소 알약을 넣는 곳입니다. 자, 청소통 알약 그 모양이 그 S15라고 이제 빨간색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거기서 꺼낸 알약을, 자, 아까 표시한 대로 청소 알약을 넣는 곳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잘 보시고요. 자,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자, 문을 자, 닫으시고 열쇠를 잠그시고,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표시창이 뜨고요. 노즐 청소가 진행이 될 겁니다. 현재 여기 창을 보시면 아까 요쯤 이렇게 좀 많이 진행이 됐죠? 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쪽에서 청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노즐에서 찌꺼기가 나오고 있죠. 네. 네, 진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가 됩니다. 참고적으로 신형 커피 머신의 경우에는 물통 찌꺼기가 쪽에 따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물이 대차에 있습니다. 여기 어느 정도 차면 별도로 빼서 이렇게 버리셔야 됩니다. 이거를 여시면 이렇게 아까 물이 이렇게 나왔죠? 아까보다 꽤 많이 찼죠? 예. 그러면 요거를 빼서 이렇게 뺍니다. 여기 호스가 걸려 있죠? 호스 이쪽을 이렇게 잡고 빼서 요거 물을 버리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